2021년 7월 14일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9장 26절 말씀입니다. 방울과 석류를 서로 간격을 두고 번갈아 그 옷 가장자리도 들어가며 달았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백색 소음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백색 소음은 특별한 스펙트럼을 갖고 있는 잡음을 뜻하는데, 예컨대 라디오에서 들을 수 있는 지직거리는 소리, 빗소리, 파도소리와 같은 소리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한국산업심리학회 연구에 따르면 백색 소음은 47.7%의 집중력을 향상하는 효과가 있고 9.6%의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효과를 가져다 주는 것으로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인터넷상에서 공부할 때 듣는 소리, 깊은 잠을 취할 때 듣는 소리, 휴식을 취할 때 듣는 소리 등 여러 상황에서 적용 가능한 백색 소음을 ASMR 형태로 제작해서 인터넷상에서 공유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어떤 소리를 듣느냐 하는 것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대제사장의 의복 중 겉옷 장식인 금방울과 석류에 대해 기록한 말씀입니다. 에봇 안쪽에 있는 겉옷은 청색으로 만들되 이음새가 없이 통으로 짜서 만들었고 머리를 덮는 구멍이 있었습니다. 이 겉옷의 가장자리에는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실로 석류를 수놓았고 석류 사이에 순금으로 만든 방울을 매달았습니다. 대제사장은 1년에 한 차례씩 하나님의 임재를 맞이하기에 지성소에 들어가야 했고, 지성소와 성소를 드나드는 중 대제사장의 움직임에 따라 방울에서 소리가 났습니다. 이는 대제사장이 하나님께 죽임을 당하지 않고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있음을 의미했습니다. 다른 말로 말해서 방울 소리가 그친다는 것은 대제사장이나 이스라엘 민족의 죄가 심각하여 하나님은 대제사장이 올린 제사를 받지 않으셨고 대제사장을 죽게 함으로 이스라엘의 죄가 심각한 것임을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이에 방울소리가 울린다는 것은 성소 밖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은혜였습니다. 그리고 그 방울소리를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안을 얻었습니다. 방울소리는 하나님께서 모든 제사를 열납하셨다는 증거이며 이스라엘의 모든 죄가 용서되었다는 증거가 되기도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소리를 듣고 계십니까? 마음을 요란스럽게 하는 소리입니까? 혹시 상처가 되는 소리, 아픔을 안겨주는 소리는 듣고 계시지는 않으십니까? 이사야서 51장 12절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곧 나, 곧 나이니라. 너는 어떠한 자에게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님이 들려주시는 복된 소리를 듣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주님이 들려주시는 소리는 위로입니다. 주님이 외치는 소리는 용서입니다. 주님이 온몸을 던져 말하고 싶었던 소리는 사랑입니다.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스트레스를 안겨주는 소리에 대해 귀를 닫고 주님이 외치시는 복음의 소리를 듣고 오늘 하루 평안과 기쁨이 가득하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